Step by step, ooh baby.
안녕하세요. 배명고 체육교사 김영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미터 왕복 달리기 종목은 학생이 얼마나 민첩하게 방향을 전환하는가, 이거를 측정하는 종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우수한 성적으로 작년에 수시에 입학한 흥국체육대학교 신승호 학생을 시범자로 모셨습니다. 네, 잘 지내고 있죠?
감사합니다.
네, 오늘 긴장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거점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어, 십 미터 왕복 달리기 및 왕복 달리기 같이 시범 보여줬으면 합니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Step by step, ooh baby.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스타트 자세입니다. 어, 스타트 자세에서 얼마나 호각의 소리에 맞게 학생이 빠르게 치고 나가냐, 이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스타트 자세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승호 학생, 어, 세 가지 예시를 같이 보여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팔과 스타트 자세 한번 치워, 치워주세요. 팔과 다리가 앞쪽에 있, 있는 자세. 자, 이쪽 자세 예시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는 자세. 중심이 뒤로. 실제로 스타트 하듯이 중심이 있는 자세. 그 다음 팔과 다리가 이렇게 교차되어 있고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갈 수 있게, 다리는 뒷다리는 어, 조금은 치고 나갈 수 있게. 자, 이렇게 세 가지 예시를 보여주셨는데 어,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정답일까요? 아, 세 번째겠죠?
네, 맞습니다.
네, 첫 번째 예시입니다. 어, 다리와 팔이 같이 나가 있는 경우 한번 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이런 식으로 팔이 두 번을 치면서 불필요하게 한 번 더 팔이 나가게 되죠. 자, 다시 준비, 출발! 자, 그 다음 두 번째, 음, 무게중심이 지나치게 뒤로 가 있는 경우입니다. 다리를 이렇게 과도하게 벌린 학생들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지금 십 미터 왕복 달리기 가, 가야 되는데 굳이 너무 이것도 불필요하죠. 좀 앞쪽으로 당겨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스타트 해볼까요? 준비, 출발! 하면은 어, 뒷다리로 치고 나갈 때 그 거리가 멀다. 어, 이걸 예시로 들 수 있겠고요. 자, 올바른 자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스타트 자세. 자, 이 다리와 교차되는 팔이 앞쪽으로 와, 와주고요. 우리가 호각 소리에 맞게 치고 나가듯이 나가면 됩니다. 이때 어떻게 뒷다리는 치고 나갈 수 있게 좀 앞쪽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치고 나가면서 출발! 네, 이런 식으로 부저 소리에 맞게 우리가 스타트를 같이 준비하면은 좋은 자세가 될 것 같습니다.
Step by step, ooh baby.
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는 스텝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쓰리 스텝, 하나는 파이브 스텝입니다. 신송 학생은 어떤 게 편하세요?
전 쓰리 스텝이 더 편했습니다.
쓰리 스텝. 어, 이렇게 스텝 두 가지로 종류로 나눈 건, 어, 키 큰 학생이나 남학생이 좀 쓰리 스텝에 적합하고, 어, 파이브 스텝은 여학생에게, 어, 추천하는 스텝입니다. 어, 쓰리 스텝은 이제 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정확한, 어, 발걸음을 재야 되는데 쓰리 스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오른발이 기준으로 해서 스텝이 들어갑니다. 오른발이 오른발 스텝 하나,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이게, 어, 세 발로 우리가 속도를 제어한다 해서 쓰리 스텝. 아, 파이브 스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발이 오른발이 브레이크가 들어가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해서 스텝이 들어갑니다. 어, 한번 직접 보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그리고 왼발, 왼발, 오른발. 그리고 상체를 낮춰서 부저를 강하게 눌러줍니다. 이게 스쳐 지나가면 안 되고요. 이게 스틱일 경우도 있습니다. 스틱일 경우도 제대로 잡는 거 확인해주고 시선을 바로 반대쪽을 바라봐줍니다. 이때 상체는 이렇게 낮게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이때 무게중심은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반대쪽으로 방향 전환을 해야 하니까 이쪽 왼발 쪽으로 무게중심이 최대한 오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네, 학생들이 자세가 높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무게중심이 오는 게 힘들죠. <laughs> 잠깐에서 오랜만에 해서. 다시 이 자세만 취해주세요. 자, 이 자세 하는 게 훈련이 굉장히 힘듭니다. 이 상태에서 정확하게 팔을 뻗어서 부저를 눌러주고 그 다음 시선을 반대쪽 하면서 이 다음 다리가 훈련이 안 된 학생들은 일직선상이 아닌 우측으로 많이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벗어나서 약간 돌아뛰게 되죠. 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 고생하네요. 다시 눌러주고 찍고 무게중심을 그대로 전달하면서 이쪽으로 빨리 치고 나가는 동작. 이거를 우리 학생들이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자, 준비, 고! 땅, 따닥, 땅, 따닥, 땅, 따닥. 자, 들어오고 끝까지, 끝까지. 자, 이렇게 마지막에 센서가 있습니다. 이거 센서를 학생들이 들어오고 싶어서 이렇게 벌쩍 점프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좀 뻗어서 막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걸 노력하는데 그대로 반드시 달려서 이쪽 센서를 지나가게, 어, 이렇게 훈련을 하면 되겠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넷, 땅, 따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땅, 따다. 하나, 둘, 셋, 넷, 땅, 따다. 마지막 피니싱. 자, 이번에 파이브 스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텝이 들어가고요. 첫 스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고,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무게중심 반대쪽으로 주고 정확하게 짚어준 다음에 빠르게 반대쪽으로 짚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laughs> 잘했습니다. 출발. 스텝 들어가고요. 그렇죠. 치고 나가고요. 그렇죠. 치고 나가고요. 쭉 스텝 강하게. 그렇죠. 치고 나가고요.
Step by step, ooh baby.
오늘 이렇게 해서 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연습해서 체대 입시 종목 중에 가장 중요한 종목 중 하나인 십 미터 왕복 달리기 마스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체육교육과정 특성화학교와 체육거점학교 수업을 통해서 체대 입시 실기 종목 모두를 본교육에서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체육교육과정 특성화학교는 교육과정 내에서, 체육거점학교는 협력교육과정 온라인 캠퍼스를 통해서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사는 곳 가까운 지역의 학교를 선택해서 수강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화이팅!
Step by step, ooh baby.